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택배 개봉기입니다. 택배가 어마어마하죠? 바로 제 생일이 겹쳐 있었기 때문에 생일 선물이 같이 온 것 같아요. 오늘은 특별히 영상 날려먹은 큰컵이와
<laughs> 그러지 마요.
<laughs> 칼 준비됐나요? 예.
네.
자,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죠. 옆에 있는 가까운 것부터. 삼식이랑 서넹이랑 깐 거 그 영상이 제가 깐 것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약간 서운했어요. 제가 나와서 그런 거죠? 우와! 첫 선물 택배부터 대박이야. 랜덤 마인크래프트 피규어 그거 박스잖아요. 토이 샵 같은 데 가면은 막 품절 나가지고 막 구하기 힘든 건데. 감사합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아, 여기 글씨가 적혀있네, 여기에. 생, 일, 양띵 생일 축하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요?
네. 어, 감사합니다. 저금통. 그리고 간식. 그리고 이거는 후추 선물. 계란 불리기 서넹. 역시 초간단 요리하는 서넹에게는 요리.
오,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오.
시, 시와와세?
어, 시아세 버터칩.
버터칩? 음.
허니버터칩의 원조죠. 일본에서 나온.
어, 이거 누나가 좋아하는 캔디.
어? 안돼, 입 썩는다고. <laughs> 입 썩는다고. 제가 사탕을 좋아한다고 한 번 얘기했다가 저희 집 완전 캔디 공장이 됐어요. 그래서 완전 이가 썩게 생겼어. 그리고 와, 고퀄리티의 쓰리디. 오, 진짜 고퀄리티야. 얘는 요 앞에다 이렇게 해놔야지. 부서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허니 통통이 왜 이렇게 많지?
허니 통통.
서넹님 거, 양띵님 거, 눈꽃님 거, 양띵님, 어?
어?
양띵님 게 두 개인데요?
어? 제 거 두 개입니까? 어? 야, 이건 허니 버터칩이야.
어, 허니 뭐, 어.
<laughs>
허니 통통에 허니 버터칩까지. 허니 버터칩 또 있어요, 또. 컵 누들이랑 어, 먹을 걸 많이 보내주셨네요.
어.
어, 그리고 코코 간식까지.
우와.
대용량인데요?
<laughs>
대용량. 이게 뭐지?
컵?
머그컵.
역시 여러분 택배 개봉기를 많이 해본 사람.
음, 머그컵.
이거는 미니어처들. 우와, 저를 위한 부채. 감사합니다. 우와.
와. 개봉기 기대할게요.
어, 딱 개봉하고 있는데.
상자구나 이게.
어, 내 것만 뜯어야겠다.
쿠션.
쿠션.
쿠션. 그리고 어?
어?
비싼 초콜릿.
어, 비싼 초콜릿.
이라고 적어놨어요. 비싼 초콜릿.
<laughs> 비싼 초콜릿. 망고 젤리.
망고. 어, 망고 젤리랑 머리띠.
머리띠.
머리띠 하세요 평소에?
머리띠.
머리띠랑 마스크팩.
머리띠.
뭐 색종이로 일일이 다 만들었대요.
<gasps> 오, 색종이네.
오, 그러네, 맞네.
이거 잘라서 잘라서 한 거네. 여기 어 저를 그려주신 것과 캔디들과 <gasps> 캔디가 진짜 많아. 막대 사탕부터 액세서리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서넹이한테 선물로 주고 싶다네요. 또 여기 양띵이 안녕하세요. 마크 초보 아미입니다. 매일매일 영상 보고 있고요. 너무너무 재미있고 웃겨요. 그리고 시간 가는지를 몰라요. 멤버 영상도 많이 봐요. <laughs> 귀여워. 아, 이거는 직접 이렇게 그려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립밤이랑 김, 김 이거 사무실에서 먹어야겠는데 이거는?
<laughs>
<laughs> 김이랑 비빔면 그리고 불닭볶음면. 먹을 거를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요.
어휴.
네.
어. 어, 근데 세 명밖에 없어.
이렇게 나머지 멤버들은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함정이야. 빠이. <laughs> 어마어마한 과자들과 과자들도 딱 누구누구 거가 딱 나눠져 있고요. 저희 스태프들이 정말로 멤버별로 박스를 만들어가지고 진짜 전달해줘요. 그래서 가끔 제가 먹고 싶은 게 있는데도 애들 거여서 못 먹을 때가 있어요. 어, 이거는 미소 건데 미소는 과자가 아니라 밥을 보내. <laughs> 과자. 그리고 편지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찹쌀 성과.
어떤 거? 야, 너 그 얘기 하잖아? 그러면 이제 그 검님? <laughs> 이러면서 이제 온다.
<laughs> 찹쌀 성과 좋아합니다. 오, 시나몬 티 그리고 핸드크림. 핸드크림 맞나요? 핸드크림. 그리고 네임, 네임펜은 쓰던 거 넣으신 것 같은데 이거 네임펜 <laughs> 사인해달라고 넣어주신 건가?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그 유명하다는 슈렉팩? 슈렉팩. 이거 쓰면 얼굴 슈렉 된다던데. 슈렉팩이랑 팬더팩이다, 팬더. 쿵푸 팬더. 그리고 허니통통 딸기맛! 틴트를 두 개나 보내주셨어요. 서넹이 하나 줘야 되나? 틴트 두 개와 에? 오백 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의 정체는 이 편지에 있겠죠? <laughs> 지금
오, 스냅백. 스냅백 선물해 주셨는데 이거는 어 누나 거 아니고 눈꽃 거 같은데?
왠지 눈꽃이?
스냅백이랑 그리고 파우치?
파우치.
파우치. 이것도 파우치 이렇게 두 개 보내주셨습니다. 약간 빈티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오, 포핑 쿠킨까지. 이거 저희 하지 않았나요? 포핑 쿠킨?
네, 저희 했죠.
예, 포핑 쿠킨도 보내주셨어요.
반응 진짜 좋았어요. 이건 저희 멤버 애들한테 줄게요.
멤버 애들 프라이머 화장품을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탕들, 인형들 이렇게 넣어주셨습니다.
청테이프로 해놔가지고 안 뜯어져. 아, 드디어 나왔다. 이야, 아이들의 일 등 캔디 말랑카우와 멤버 애들의 애완동물 간식들.
<laughs> 나노블럭.
나노블럭. 집에 데코레이션 하면 되게 이쁜 건데.
요즘은 유행이 많, 유행이죠, 완전.
나노블럭이랑 마시멜로 여행용 파우치. 양띵님 잘 쓰세요 라고 적어놨네. 고무줄 총이랑 어 이거 컨텐츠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저거 좀 재밌겠다. 어.
이거 솜방망이. 솜방망이.
어? 야.
서넹님, 양띵님 손톱 관리 잘해요 라고 왜 적혀있는 거죠?
응?
개껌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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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데 다른데 붙어가지고.
아 그죠?
<laughs>
<laughs> 개껌, 개껌이랑 방향제?
이렇게 매단 방향제.
매다는 방향제.
어, 나 이런 스타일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아 정말요?
응.
그리고 인형이랑 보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허니 버터칩.
와.
허니 버터칩이랑 거울, 손거울 있는 것 같은데.
어휴, 허니버터칩이 구하기 힘든데.
허니 버터칩이랑 과자. 예, 그러니까요.
아, 이거 허니 통통이네. 그런데 여기는 뭐야?
똑같이 생겨가지고
허니버터칩인데 안에 과자가 아닌데? 나를 속이다니. 이 안에 선물들이 있네요. 이거 과자들. 허니버터칩을 대신해줄 과자. 그런데 여기 진짜 허니버터칩도 넣어놨어요. <laughs> 두 봉 보내려다가 한 봉, 한 봉의 유혹을 견디지 못한 것 같아. 나눠 드세요, 나눠 드세요라 써있는 여러분 덕분에 제가 컵라면을 안 삽니다. 집, 집에 그래서 컵라면도 자주 먹고 있어요. 애견 간식이랑 그리고 마스크팩이랑 화장품인 것 같아요. 아,
편지를 여기 넣으셨네.
편지들을 여기다 넣어주셨는데 하나를 한번 읽어볼까요? 콩콩님 좋아요, 다주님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나 대박인 거.
네.
처음에 열자마자 여기에 액체 괴물을 무슨 넣어준 줄 알았거든요?
네. 응.
근데 아니에요.
뭔데?
읽어드릴게요. 이 닌텐도는 닌텐도는 제가 처음으로 번 돈으로 산 것입니다. 어느샌가 사용하지 않게 되어 양띵님이 재미있는 방송을 위해서 써주셨으면 합니다.
헉, 직접 처음으로 돈을 벌어서 산 거래요.
와.
어머, 대박인 게 내가 너무 하고 싶었던 것들만 들어가 있다? 뭐냐면은 젤다의 전설이랑 포켓몬이랑 동물의 숲. 제일 재밌는 것만 넣어주셨어. 감사합니다. 와, 방송 장비다.
와우.
방송 장비. 어, 여기 내 얼굴 붙여놓으셨네? 택배 보낼 때 창피했겠다. 아, 왜 책을 보냈어? 아, 공부하라고 보냈지. 한글 이천십, 저 이거 자격증 땄어요. 이거 자격증 땄어요. 컴활이랑 워드 다 땄지, 기본으로. 공주 연습장. 그리고 양띵님 팬아트와 편지를 공부 안 하고 <laughs> 학교에서, 학교에서 했겠죠? 네, 감사합니다. 오, 양띵. 네, 그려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안대. 안대. 어, 여행 갈 때 비행기 안에서 쓰면 좋겠네요. 충치폭탄과 <laughs> 어, 이게 뭐야? 이것까지 세트 아니에요?
중심 맞추는 건가?
어, 중심 맞추는 거. 오!
오!
본인이 하다만 질려버린 타투 스티커. <laughs> 맞아. 질려버린 타투 스티커. 어휴, 캔디들과 핸드크림?
오.
그리고 이건 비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도 안대가 있어요.
비누 이거.
눈꽃님 이거 쓰고 열심히 주무세요. 안대랑 그리고 코코 코코 왕자님 그릇, 밥그릇. <laughs> 코코 왕자님 밥그릇이랑 그리고 허니 버터칩이 아닌 통통. 허니 통통. 후추님 방송 열심히인데 이게 다용도 정리함 같은데 이거? <laughs> 방송 열심히 하세요, 후추님.
네. 자, 다음은 강아지 간식들과 그리고 젤리. 뭐 젤리를 되게 다양한 종류로 많이 보내주셨고요. 여기에 밑에 또 상자들이 더 있더라고요. 마스크팩과 머리핀인 것 같아요. 머리핀이랑 머리끈이랑 머리끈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잘 나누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밑에 다 깐 줄 알았는데 우와! 헉! 직접 만들었나봐요. 이건 아마 사무실에 전시할 것 같은데? 그죠?
어떤 건데요? 오, 네, 이거 세, 사무실에 세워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치, 여기 액자. 네. 네. 빛과 거울.
거울.
어, 빚쟁이 서넹이에게 주면 되겠다. 빗을 엄청 그냥 손에 없으면 불안하대요. 여기도 어, 제 컵이 또 있네요. 감사합니다.
멤버분들 별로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주셨어요, 선물들. 애들은 이렇게 많은데 누나 거는 그건데요? 코코 건데요? 코코 거?
아니, 내 선물이 아니다 그러면?
코코 건데요? 인형, 곰돌이 인형이랑 그리고 이렇게 뽁뽁이에 엄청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는데 이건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머그컵인가?
잔 같은데 와인잔?
와인잔 같은데요? 와인잔? 와, 와인잔.
와, 이 얇은 게 안 깨져서 샀어?
건들지 마세요. 짜증날 것 같으니까 뭐죠?
뭐, 뭐, 뭐죠? 뭐, 여기 뒤에 써있거든요. 강아지 퍼즐, 그리고 캔디, 그리고 간식, 코코 간식, 어, 그리고 이거는 캔디, 요거는 코 높이는 거, 그리고 쥐포? 텀블러컵 눈꽃이에게 선물했고요. 꽃이 예쁜 꽃이 들어있네요. 꽃병어리에다 이걸 담아 쓰는 네, 꽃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차량용 애, 애완견 목줄? 차량, 아, 애완용이 맞네요.
촬영?
애완용 라이트랑 고양이 장난감과 저를, 저를 이렇게 점토로 해주신 거, 강아지를 위한 것들이 되게 많네요. 이거는 강냉이 건데요. 휴대용 물병이라고 합니다. 양띵님 거 강냉이 국밥 여기다 끓이라고. 아, 강냉이 국밥.
꽃병 아니야? 아까 그 꽃, 꽃, 꼽은
아, 그건가? 아, 이거 꽂는 병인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오?
오, 예쁘네.
오.
삼식이 모쏠 탈출. <laughs> 감사, 감사합니다.
여, 연필깎이? 연필깎이? 불닭볶음면, 그리고 목캔디. 어, 방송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목 관리하시라고 목캔디를, 팝콘,
눈꽃이야 좋아하는 팝콘.
그리고 알새우, 알새우 팁. 삼성이 오빠 주세요. 삼성이 오빠 뭘 줄까 생각하다가 샤프를 드리는 거예요. 잘 쓰세요.
얘, 얘 팬 아니네. 삼식인데.
우리 멤버 중에 삼성이라는 사람이 없거든요.
<laughs> 삼성이 없거든요, 저희. 허니 통통 폭탄. 여기는 꿀이 흐르고 있습니다. 간식들. 그리고 되게 귀여운 게 대부분의 팬아트들이 이렇게 직업, 양띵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프로필처럼 작성을 해서 보내요. 어, 슬픈 게 뭔지 알아요? 애들은 좀 자세히 써있는데 눈꽃이만 이름 눈꽃 끝. <laughs>
여기 멤버분들 편지, 이거는 멤버분들께 잘 전달해 드릴게요.
어, 뭐야 이게. 직접 그린 스윙칩 허니밀크 맛. 멤버들 것들 그리고 편지들, 멤버 편지들이 있고요. 이거는 내년에 쓰라고 보내준 부채들입니다. 고마워요.
베트남 바다에서 조개 가져옴. 양띵님도 가지세요. 근데 깨질 수 있음.
오, 열어봅시다.
열어볼까요? 베트남 조개입니다. <laughs> 네, 베트남 조개.
<laughs> 어, 베트남 조개. 어.
어, 근데 좀 특이하긴 하네요.
한번 좋아요. 어, 어, 진짜 특이하긴 하네.
네.
어, 얘 똠양꿍 냄새 나요. <laughs>
그리고 저희 캐릭터들 프린트해서 보내주셨고, 이렇게 편지,
시원하게 버터칩 네 봉지와 이거는 만든 비누신 것 같은데? 비누? 그리고 캔디? 그리고 이거는 어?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레고 같은데요?
방수팩, 방수팩 액자에다가 프린트 해가지고 넣으셨어요.
네. 우와! 어, 뭐냐면은 휴, 휴지걸이에요, 휴지걸이. <laughs> 휴지가 들어있어. 깜짝 놀랐네. 그리고 콩콩이 거래요. 초록색이니까. 자, 그리고 양파링, 홈런볼, 바나나킥, 과자 폭탄에, 그리고 선풍기, 그리고 요거는 컵, 머그컵? 그리고 이거는 미소에게 선물해주는 거고요. 여기에 또 부채, 부채, 그리고 지갑을 보내주셨는데 약간 사용한 것 같은데요. <laughs> 사용한 것 같은데요.
손때가 묻었는데요.
띵띵 거 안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열었더니 전원이 있는데요. <laughs> <laughs> 아니 왜 돈을 보내? 돈 보내지 마.
꼬꼬 장난감. 허니 통통. 허니라인에 추가하겠죠. 삼십오 오빠 거 사, 시간 잘 지키세요. 아, 몰래카메라 때 맨날 늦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보내주신 것 같아요.
삼십이 시간. 아, 몰카매매. 아,
시계. 그래, 시간 잘 지켜. 맨날 늦어. 요즘엔 잘 지켜요. 그리고 이렇게 머그컵, 텀블러?
아 텀블러.
텀블러 애플맛. 맛있나요? 이거 안 먹어봤는데.
최악. 왜 이상해요. 다음은 어, 사무실용 메모지들과 이거는 선크림, 그리고 핸드크림, 그리고 미니어처들.
오.
어? 여기도 이게 있네. 허니 시리즈.
오? 딸기 맛도 있어요?
딸기맛과 어, 애플맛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야.
오.
어, 뭐지? 아, 렌즈통이네. 우와! 병아리 그리고 식염수까지. 감사합니다.
<gasps> 허니라인 대방출.
<laughs> 대방출이래.
허니, 허니 화이트 치즈, 허니 통통, 허니 통통, 허니 버터칩, 허니 통통, 그리고 꿀 먹은 감자칩, <laughs> 허니 푸, 허니 버터맛, 울트라 짱, 그리고 허니 머스타드 스위치. 어, 이거 좀 맛있어요. 좀 맛있어요.
어, 맛있어.
그리고 허니맛 스윈치.
와.
이상 허니라인 허니 과자였습니다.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있었겠다. 있었겠어. <laughs>
와. 쿨팩? 우와, 이거 때리면 시원해진대. 엄청 어마어마한 캔디들이 박스에 가득가득. 그리고 부채와 그리고 액체 괴물인데 만든 것 같아요. 건강에 좋은 네, 블루베리 주즙이랑 어, 여기는 건강 바구니네. 잘 먹겠습니다.
허니 통통.
와, 진짜.
허니 통통. 아니, 이 과자들이 내 자리를 뺏으려 그래.
와, 과자들 봐.
그리고 컬러 일미?
어떡해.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여기다가 색칠하는 거.
컬러 이렇게 색칠하는 거.
근데 이거 진짜 하면은 약간 힐링 되는 것 같아요. 저 이거 해봤어요 이거. 이 주머니 안에 뭘 넣어주셨는데
수첩? 미니 수첩.
네, 미니 수첩, 그리고 동전 지갑, 이렇게 그림까지 그려주셨습니다.
동전.
감사합니다.
웬 토속적인 주머니들이 있나 했더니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 멤버들에게 줄 것들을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고요.
오, 스텐실.
아, 스텐실. 어, 스텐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것도 완전 추억인데.
어. 감사합니다. 잘 전달하겠습니다.
이거 박스가 이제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 마지막 박스. 자, 마지막 박스입니다. 음.
오.
생일 축하한다고 그림들과 옆에 설명까지 또 이렇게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팝스틱? 이거는 약간 우리가 먹게 생겼는데?
초소형견, 소형견, 중형견, 강아지, 강아지.
아, 그치? 아, 무슨. 아, 내가 먹을 뻔했어. 홍콩에서 사온 서넹이에게 주고 싶은 크림과 직접, 직접 만든 동전 지갑이래요. 와, 이번 택배는 과자 폭탄이 과자 폭탄.
와.
과자가 제가 알기로는 여기 거 말고 저기 안에 더 있거든요? 네.
아, 맞다. 이거 하나 맞다. 빼먹었다.
뭡니까? 왜? 이게 사, 택배라고?
예. Love, love, love.
<laughs> 양띵님에게 <laughs> 생일 축하드립니다. 주 건강하세요. 어, yd 민주 올림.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보내주신 선물들을 어, 멤버 애들께도 잘 전달하고 네, 저의 집에도 잘 전달해서 네, 저희 집을 풍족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택배 개봉기가 또 오면은 네, 찍게 되겠죠? 네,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와!